너무 화나. 좋아. 오늘의 계획을 세워보자고. 왜? 우리 라라. 라라도 어떻게 털 좀 밀어보게? 일단 오늘은 코코의 털을 밀어주기로 했어요. 편식, 영양제 변경, 겨울 내내 목욕 안함 등의 이슈로 코코의 이 등 부위에 엄청나게 많은 뭉친 털이 발생을 했어요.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거를 하나씩 하나씩 털을 떼어주고 있었는데 이 털 하나 떼는 거보다 생성되는 뭉친 털의 양이 너무 많아져서 코코의 털을 좀 밀어주기로 했습니다. 일단 우리 고객님 상담이 필요할 것 같아서 우리 고객님께 가서 오늘의 계획을 설명을 드리고 원하는 스타일을 조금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객님 안녕하세요. 그 오늘 미용을 맡게 된 크집사라고 합니다. 선생님의 이 핑크색으로 뭉친 털들을 하나하나 제거하는 작업을 한 뒤 선생님의 그 취향에 따라서 하체 반계탕 스타일 컷이라든가 혹은 뉴질랜드 양털깎기 스타일로 이렇게 미용을 좀 해드리고자 합니다. 원하시는 스타일이 있으면 이 뭉친 털을 자르는 중간중간에 언제든지 얘기를 해주시면 스타일 변경이 가능하니까 얘기를 부탁을 드릴게요. 선생님 시술 시작하겠습니다. 이 시술에는 보상이 약간 주어지기 때문에 그걸 계속 보고 계시면서 마음의 힐링을 하고 계시면 제가 이렇게 뭉친 털을 좀 잘라내야지 미용을 할 수가 있어서. 됐지? 음. 그러게 왜 편식을 하고 막 밥을 안 먹고 간식만 먹고 싶다 그러고 하고 싶어. 어, 이제 좀 인내심이 바닥난 것 같아. 야미를 줘가면서 해야겠다. 오늘 미용 보조 고양이께서 <laughs> 맛있는 야미를 입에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 엄청난 게 있네. 반대쪽을 해줘야 되는데 곁을 내주지 않기 때문에 일단 벽에다가 새로운 야미를 붙여드리고 미용을 계속하는 걸로. 됐어? 어, 우리 고양이. 너무 화나. 아우 좋아. 뭉친 털, 뭉친 털 싹 빠졌어요. 하, 이제 이, 미, 이발기로 싹 밀어줄게. 왜 너도 하러 갔어? 엄마가 루루도 잘라줄게. 자.
루루 털 잘랐다. <laughs> 그 지난번처럼 한꺼번에 그 살살 먹어. 송곳니 다 부러져. 우리 코코 나가고 싶어? 그럼 밖에서 할까? 밖에서 엄마랑 코코랑 컷 털 밀기 할까? 그럴까? 그래, 그래, 그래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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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이 신나, 아이 신나. 털 깎으러 가는 거 너무 신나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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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털 깎으러 가는 거 너무너무 신나요. 아이고. Before after shot을 찍었어야 되는데 before shot을 깜 찍는 걸 깜빡했다. 아직 다 자르려면 멀었는데 <laughs> 아, 배터리가 없어서 배터리가 없어. 아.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아, 그렇게 너무, 아니, 잠깐만. 너무 그, 저기, 요 상태로 다니면은 사람들이 그 엄마 없는 고양이인 줄 알아요. 어, 아가. 아유, 스트레스 받을 건 아는데, 조금만, 아주 조금만 하자. 아유, 아유, 시원해. 아유, 시원해. 아유, 시원해. <laughs> 안 되겠다. 우리 애기 너무 싫어해서. 뒷모습이 쓸쓸해. 며칠 전에 깎다만 코코 털을 마주 깎아줘야 돼요. 코코는 워낙에 스트레스에 취약한 타입이라서 코코가 싫다는 거를 억지로 하면은 너무너무 스트레스를 받고 화가 나가지고 막 혼자서 기침을 하고 막 헛구역질을 하고 그런 성향이 있어요. 그래서 한꺼번에 하지 말고 좀 적당히 해야 되는 그런 섬세한 고양이에요. 예를 들면 코코는 혼자 에어컨 있는 방에서 낮잠을 자다가 공기가 너무 차갑고 건조해졌었나 봐요. 갑자기 기침을 막 쿨럭쿨럭 하다가 캣타워에서 굴러 떨어진 적이 있었어요, 코코가. 그 이후로는 코코가 있는 방에는 절대로 에어컨을 안 튼다거나 이렇게 해서 관리를 해주고 있는데, 지금 생각하면 아직도 막 아찔 <laughs> 거의 뭐 기절하는 줄 알고 그런데다가 막 양치 같은 거 억지로 시키고 그러면은 막 너무 분에 못 이겨서 화가 나서 막 나는 참을 수 없어, 감히 나를 양치를 하다니 막 요런 상태가 돼버려요. 병원 가서 이렇게 원장님이랑 한번 얘기를 했던 적이 있는데 고양이들 중에 특별히 이렇게 예민한 친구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코코가 어릴 때 알았으면은 좀 더 무던한 성격으로 자랄 수 있게 좀 더 많이 이것저것 했을 텐데라는 생각을 코코가 좀 어른이 되고 나서 막 이런저런 일을 겪으면서 막 이런 거 저런 거 새로운 것도 좀 많이 보여주고 그랬으면 좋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해요. 아휴, 털은 이거 어떡하면 좋냐. 엄마가 미용을 어떻게 좀 배워볼게. 빨리 하는 방법을 배워서 빨리 하는 방법을 배워가지고 좀 더 예쁘게 자를 수 있게, 예쁘고 순식간에 자를 수 있게 좀 노력을 해볼게, 영아.